어쩔 때는 아유 에라 모르겠다도 해야 내 신간이 편안해. 본인들이 들들 볶는 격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귀도 좀 닫으시고 눈도 좀 감으시고 입을 딱 닫으시면 내 몸이 편안하고 내 마음이 편안하니까 조금 그렇게 가시고 건강검진 꼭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올해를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지선신당입니다.
네. 오늘 저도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우리 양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선 우리 양띠분들을 딱 떠올리신다 하시면 좀 어떠한 것들 우선적으로 생각이 나실까요?
네. 겉으로 강하고 속으로 연약하신 분들 있죠.
음.
그런 분들이 되게 연약할 것 같은데 양띠하면 근데 겉으로 좀 강해 보이고 밝아 보이고 활기차 보이는데 속 내면으로는 상처가 많고 슬프신 분들이 좀 많아요.
음. 음.
이분들.
음.
<laughs>
아, 그러면은 이분들은 이제 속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아,
그죠, 그죠. 근데 속을 들여다보기가 참 힘드신 분들이에요, 이분이요.
그래요.
그 속을 다 오픈을 해가지고 또 잘 이렇게 막 안 하려고 하는 분들이거든요. 진짜 친하지 않는 이상은.
음.
근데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이분들이 구설이 많아요.
음.
항상 구설과 시비, 이 사람과 대인관계가 항상 붙어 있어.
음.
잘 지내는 듯 하면서 충돌이 많아요.
음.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도 다시 웅크러들고 얘기를 하다가도 다시 속으로 딱 삼키고 자꾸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그래요.
음.
그거를 경험을 했으니까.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이 항상 제일 힘든 게 대인관계.
음. 아.
잘 지내는 듯 하면서도 안 돼.
음.
예.
그럼 이분들 선생님 사람으로 인해서 좀 상처를 받는 일들이 좀 많이 있었던 건가요, 선생님?
이분들 진짜 많아요. 앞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앞에서는 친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뒤통수를 맞는다 그러죠?
음.
뒤통수를 맞거나 뒤에서 막 그 구설 막 이렇게 따라다니시는 분 있어.
음.
뒷말이 많이 들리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로 무지하게 상처 많이 받고 혼자서 많이 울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양띠 중에.
음.
네, 양띠 분들이 상처, 이렇게 마음이 되게 여리시거든.
네.
근데 겉으로는 막 밝고 활달하고 하니까 함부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고 막 이렇게 하는데 원래는 그러지 않아요.
아. 음.
되게 생각보다 되게 여려요, 이분들. <laughs> 네, 마음이.
음. 아. 그러면 혼자 뒤에서 좀 운다든지 속으로 운다든지 백인잎의 눈물을 적신 분들 이런 분들이 좀 많았던 거네요.
네. 너무 많아요.
아.
진짜 혼자 삭히는 분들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될 게 스트레스 있죠?
음. 음.
정신적인 스트레스, 신경 정신적 이런 걸 무척이나 많이 신경 쓰고 조심해야 되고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왜 그러냐면 그런 걸 관리를 못 하시면 신경정신과 약을 먹거나 도움을 받아야 될 분들이 좀 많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거를 조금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든지 뭐 타고난 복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분들 그래도 이 사람과의 그래도 이렇게 잘 지내려고 노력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어디 가서 열심히 막 하는 건 되게 많아요.
음. 음.
대외적으로 막 이것도 열심히 하고 저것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는 많은데, 그걸 항상 알아주지도 못하고
음. 음.
맨날 뒤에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뒷담화라 그러잖아. 뭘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고, 그게 조금 그래요.
네네네. 음. 음. 음.
다른 거는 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거든.
음. 아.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어쨌든 보면은 이제 중요한 또 하반기가 또 찾아왔는데요.
네.
하반기부터는 좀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근데 이분들이 올해부터가 삼재가 들어왔어요.
음.
삼재가 들어오다 보니까 삼재 때는 이렇게 엄청나게 좋다고는 조금 솔직히 못하겠어요. 또 사주마다는 좀 달라요.
음.
무조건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삼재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을 많이 주시거나 어디 이동을 크게 움직이시거나 그러신 거는 사실은 좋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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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될 때예요.
음.
그리고 이분들 좀 건강 있죠?
음.
건강이랑 사고수가 조금 비쳐요, 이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조심하시는데 그래도 열심히 움직이고 열심히 하시는 게 되게 많거든.
음. 음. 음.
자존심도 굉장히 세세요, 이분들. 고집도 은근 똥고집이 있어요.
음.
그래서 또 일은 끝내주기 잘해요. 일은 거기서 또 탑 찍을 정도로 거기서 1등 할 정도로 하려고 노력하시고 그래서 먹을 복은 항상 있습니다.
음. 네.
그래도.
아, 그래 먹을 뽕.
그건 타고 태어났습니다.
음.
<laughs> 네.
그럼 선생님 이분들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좀 많은 좀 근심거리가 있다. 그러면 지금 어떤 부분에서 좀 많이 아, 현재도
네. 사람 관계. 네. 이분들은 항상 항상 따라다니는 게 사람 대인 관계.
음.
그게 너무 힘들어요, 이분들.
음.
그냥 우리가 그러잖아요. 옆에 사람들은 아유 뭐 그런 거 갖고 뭘 생각해. 그냥 생각하지 마라 하는데 안 돼.
음.
은근히 예민하신 분들도 많고요.
음.
성격이 조금 자꾸 담아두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 대인관계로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 사람.
음.
네.
음. 아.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럼 그런 것들에서 좀 나아지려면 좀 언제쯤 가야지 좀 괜찮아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분들을 나아지려면 진짜 50, 60 이렇게 넘어가야 돼, 나이가.
네. 음.
우리가 그랬잖아요. 레벨 딱 up이 된다 그러잖아요. 하도 당하면 어느 정도 이렇게 탁 쳐내는 힘이 생겨요.
음. 음.
그러니까 어리면 어릴수록 너무너무 야들야들하고 너무 힘든 거야, 이 부분이.
음.
하지만 30대가 되고 40대가 되면 본인들이 어느 정도의 딱 있단 말이야.
음.
레벨이 up이 돼가지고.
그게 좀 생기셔야 됩니다.
음.
생기면 어느 정도 되면 아유 그러거나 말거나 이게 될 수 있어요. <laughs> 네, 그 정도까지 되면은 편안합니다.
음.
네, 다른 거는 걱정 안 해도 돼요.
음.
다른 거는 먹을 복은 갖고 태어나서 빌딩 몇 채씩 수십 대가 아니더라도 그런 복은 아니더라도 내 먹을 복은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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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이분들 하반기에 또 제일 또 궁금해하는 부분이 당연히 금전일 것 같은데요.
네.
금전의 기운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일의 기운도 많이 들어오고 금전도 일을 하는 만큼 금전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금전으로는 걱정 없습니다. 금전으로는 괜찮아요. 그 대신 항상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음.
말 조심.
음. 음.
말과 행동 조심을 항상 이분들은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말을 1로 한 거를 10으로 되돌아오는 분들이야, 이분이. 일을 하면 되돌아와서 20개로 돌려받는 분들이 이분들이에요.
음.
그래서 항상 말과 행동만 좀 줄이셔야 돼.
음. 음.
10마디 할 거 2마디, 3마디만 <laughs> 하셔야 돼요. 그런 것만 올해 조금 지나가시면 편안한 해가 되실 겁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우리 하반기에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분도 삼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좀 미리 예방하고 조심해라 하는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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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들 병원 갈 일이 자꾸 생겨요.
음.
건강수가 조금 자꾸 들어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자꾸 병원이 보이는 거는 아파서 병원을 가거나 사고가 나서 병원을 가거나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건강에 자신만만해 하지 마시고 병원에 건강검진이야 뭐며 그거를 하시고 확인사살 하시고 그리고 가셔야 됩니다.
음.
올해 내년은.
아, 그런 건강은 좀 유념을 하셔라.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이분들 은근 상처 되게 많으신 분들인 거 알거든요.
음.
그래도 어쩔 때는 아유 에라 모르겠다도 해야 내 신간이 편안해.
음.
이분들은 나를 본인들이 들들 볶는 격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조금 귀도 좀 닫으시고 눈도 좀 감으시고 입을 딱 닫으시면 내 신간이 편안해. 내 몸이 편안하고 내 마음이 편안하니까 조금 그렇게 가시고 건강검진 꼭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올해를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